시청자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의사 오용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성 신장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콩팥이 나빠지면요, 아, 여기처럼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콩팥이 나빠지면요, 말기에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조금 나빠지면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연히 피검사하다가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콩팥 하나를 다른 사람한테 줘도 피검사를 해보면 정상으로 나옵니다. 저희들이 그 피검사를 해가지고 콩팥 기능을 어떻게 보냐면요, 크레아틴이라는 것을 조사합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에서 나오는 노폐물입니다. 그런데 이 노폐물의 특징은요, 콩팥에서 빠져나가면 다시 재흡수가 안 됩니다. 근데 다른 물질은요, 거의 구십팔 퍼센트는 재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크레아티닌이 피 속에서 쌓이면은, 아하, 이것이 이 빠져나가지를 못해서 쌓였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은 우리가 고기를 먹어도 크레아틴이 올라갑니다. 또한 사람마다 그 이 근육 그 양이 틀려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나이 드신 어른들은 이제 머슬 매스가 적으니까 콩팥이 나쁘셔도 크레아틴이 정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이 그 이 조기 검사는요, 오줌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오줌에서 단백질이 얼마나 빠지나 이것을 검사를 하는데, 또 문제는 이 정상인 사람에서도 단백뇨가 나올 수가 있어요. 심한 운동을 하든가 몸이 좀 열이 있던가, 어떤 분은 서 있어도 단백뇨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런 걸 갖다 재검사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우리들이 서서 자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줌을 받아갖고 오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단백뇨가 나오면은, 아하, 이거는 아, 서 있지 않아서도 나오니까 단백뇨가 나오는구나. 또 그래도 그 한 번만 조사하는 게 아니라 또 한 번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나오면은, 아, 신장병이 있구나, 지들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단백뇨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우리들이 그 커피 필터가 고장이 나면은 커피 찌꺼기가 나옵니다. 그것처럼 여기도 콩팥에서 고, 고장이 나면 일로다가 단백질이 빠져나옵니다. 그런데 오줌에서 단백질이 안 나왔다고 해서 아, 콩팥 기능은 좋다, 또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요, 만약 여기에 덕행이가 끼면은 또 이것 때문에 그 단백질이 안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지들이 신장 기능을 어떻게 측정하냐면은 신장에서 여과되는 양이 얼마냐. 아주 저 건강하신 분은요, 일 분에 구십 씨씨 정도가 여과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육십 씨씨로 떨어지면은 이제 이제부터 이제 거기가 이제 낙제 점수가 되겠습니다. 삼십 씨씨가 되면요, 소위 말해서 oh my god입니다. 왜냐면은 머지않아서 피를, 어, 걸릴 때가 됐습니다. 여과양이 삼십 씨씨면은 oh my god인데 그래도 견딜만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때도 아, 의사를 찾아 안 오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가면요, 이건 이제 넘어지죠. 이때 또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콩팥이, 어, 자, 나빠지는 원인은 우리가 나이, 참 어떻게 지들이 가는 세월을 어떻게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지들이 한 육십오 세가 되면요, 여과양이 한 육십오 씨씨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 잡수시는 분들은, 어, 콩팥에 나쁜 것을, 에, 그런 약은 잡수시지 않아야 됩니다. 하지만은 이것만은, 그러니까 혈압하고 당뇨는 우리들이 이것을 잘 치료하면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혈압하고 당뇨 환자는 많은데 왜 그 피 걸는 사람은 적은가? 왜냐면요, 아, 죄송하지만 많은 분들이 피 걸르기 전에, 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피를 걸리시는 분도요, 어폐가 있지만 좀 럭키하신, 에, 분입니다. 이제 콩팥이 나빠지면은, 에, 콩팥을 초음파를 해봐가지고, 어, 크기가 얼마나 되나 이걸 보는데, 아, 콩팥이 나빠지면요, 이 대추처럼 이것이 이게 쭈그러들어 가지고 크기가 적어지고, 물론 콩팥이 막히면은 이제 부풀게 되죠. 어떤 때는, 어, 콩팥 조직 검사도 하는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콩팥 사이즈가 정상이고 특히 젊은 분에서 뭐냐면은 원인을 알면은 지들이 예, 콩팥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수가 있습니다. 에, 우리 몸에서 angiotensin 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많아지면은 에, 우리 콩팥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그 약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들이 이 축구공을 angiotensin 투라고 그러면은 이 골키퍼처럼 이 문에서 막는 사람도 있고 또 이 디펜스를 센터라인에서 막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라인에서 막는 약이 텍터나 에이스 inhibitor고 이 골키퍼 같은 약이 그 우리가 에이알비라고 합니다. 신장을 보호하는 약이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으면 참 좋지요. 그런데 이것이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장 보호하는 약을 드리면은 무슨 단점이 있냐면요, 콩팥 안에 있는 혈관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콩팥은 보호하지만은 혈관이 늘어나니까 이 콩팥 안에 있는 압력이 떨어져요. 그 압력으로다가 오줌이 생성되는데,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요, 간신히 오줌을 내고 있는데 여기서 이 혈관이 이완되면은, 어, 축적물이 쌓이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약을 드리고 나서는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에 다시 검사를 하게 됩니다. 혹시 이 약 때문에 몸에서, 어, 나쁜 노폐물이 축적되지 않나. 콩팥이 너무 나빠지면요, 혈관이 늘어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약을 들여가지고서 이 콩팥 혈관이 늘어나면, 아, 그래도, 아, 보호할, 아, 것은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콩팥의 기능이, 아, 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콩팥이 나빠지면은 우선 노폐물이 축적되고 또 빈혈이 옵니다. 왜냐하면은 콩팥에서 우리 적혈구를 더 만들라고 그 부추기는 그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것이 떨어지니까 빈혈이 오고 또 비타민 D도 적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어떻게 적어지냐면요, 우리들이 뭐 비타민 D를 먹고 햇빛을 쬐면은 그 비타민 D가 생기죠. 그런데 그 비타민 D가 직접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콩팥을 거쳐야지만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콩팥이 나빠지면은 활성화가 안 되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라면도 끓여야 먹지요. 그래서 그 비타민 D가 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 몸에서 흡수를 잘 못하니까 그러면 칼슘이 또 떨어집니다. 근데 칼슘이 떨어지면요, 그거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부갑상선이 기능 항진돼 가지고 어떻게든지 피에 있는 칼슘은 정상으로 해놓고 봅니다. 콩팥에서 에리트로포이에틴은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은요, 이 골수에서 이 피를 많이 만들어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호르몬이 나오면 이렇게 오버타임을 하게 됩니다. 뼛속에서 칼슘을 갖다가 부갑상선 호르몬이 빼내기 때문에 뼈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콩팥이 나쁘신 분들은 이제 빈혈이 오는데 헤모글로빈이 십, 십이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요, 저희들이 그 에리트로포이에틴을 갖다가 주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이 이제 음식물에는 phosphate, 그러니까 인이 되겠죠. 여기 성냥꿀에 있는 것이 인입니다. 이것이 저기 몸에 그 축적하게 되니까 콩팥 나쁘신 분들은 무슨 약을 드리냐면 음식에서 인을 갖다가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흡수 못하게 하는 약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콩팥이 나빠지면요, 우리 면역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면역 기능이 많이 쇠약하기 전에 저희들이 예방주사를 줍니다. 그래서 비형간염, 폐염 예방주사, 독감 예방주사, 파상풍 예방주사, 대상포진 예방주사, 이 다섯 가지가 어른들이 맞아야 되는 예방주사입니다. 오늘의 요점이 되겠습니다. 신장이 나빠지면요, 증상은 말기에 납니다. 그리고 당뇨, 고혈압 치료를 잘해가지고 예방하는 것이 제일 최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콩팥이 나빠지면요, 피 돌리는 것은 콩팥 기능의 십 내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콩팥 이식이 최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